자, 우리 친구들 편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꾸러기 쌤 때 선생님 보고 싶어서 편지 썼어요?
네.
네. 이거 누구 거죠?
저거요.
그래, 우리 하람이 편지 한번 읽어볼게요. 하늘이. 자, 아이고, 편지지까지 이렇게 또 중요한 거를 또 편지지까지. 테이프도 꽁꽁 붙였어요. 자, 다음부터는 테이프 붙이지 마세요.
저도예요.
테이프 붙이면 안 뜯어지잖아. 이거 이제 붙이지 마.
절대 저도 저도 붙였는데요, 두 개?
어떻게 이거? 붙이면 내가 어떻게 이거? 다음부터 붙이지 마.
그냥 가위로 그
가위 없잖아.
가위 여기 있어요. 가위 있어요.
어디 어디 가져와봐.
여기요.
줘, 하나만 줘. 어, 진짜 진짜. 엄마가 진짜 다음부터는 됐어 됐어, 내가 할게.
엄마, 내 맘대로 말하지.
어, 진짜 다음부터는 야, 자, 안 잘라지잖아. 똑바로 앉아봐. 아우 진짜. 다음부터는 테이프 붙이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선생님들 편지 쓸 때는 그냥 줘.
난 테이프 붙여도 돼.
아, 찢어지잖아.
저도예요.
일 분 다 지나서 너 어떡할 거야. 아우 진짜. 아이, <laughs> 다 찢어지잖아. 이야! 슈퍼파워 테이프야 뜯어져라. 이거 뭐야 이게? 이것도 붙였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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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뺄 수 있는데 테이프.
뭐야 이게? 네, 읽어보겠습니다.
아, 뭐였지?
안녕하세요, 꾸러기 선생님. 어, 저 하늘이에요. 그래, 꾸러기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정말 재밌어요. 고맙다. 근데 선생님, 왜? 선생님 호박 같아. 호박 같아요. 뭐라고? 선생님 할, 할로윈 데이 호박 괴물처럼 생겨서 어, 제가 호박을 선물로 줬습니다. 어떻게? 이렇게요. 우와, 박수 좀 쳐주세요. 이야, 우리 하람이 최고 최고. 자, 이번에는 여자친구 편지 읽고 빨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진짜 제가 이게 일 분 다 지났어 진짜.
나도, 나도 테이프 붙여서 가야겠다.
어, 진짜. 이거 누가 쓴 거죠?
유은이.
유.
김유은이요.
유은이? 자, 유은이 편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유은입니다. 그래. 선생님 정말 좋아요. 나도 좋다.
테이프가 너무 안 좋습니다.
선생님도 정말 재밌었어요. 그래, 고맙다. 다음에 또 해주실 거죠? 그럼. 선생님 건강하세요. 고맙다. 근데 선생님 이상해요. 뭐가? 선생님 아까 어. 옆을 지나가는데 어. 똥 냄새가 났어요. 야! 야! 자, 이쪽에 앉아보세요. 네. 자, 우리 이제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